안녕하세요. 이지스탁티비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뭐 대표적인 이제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들을 어, 간단하게 한번 분석하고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. 삼성 에스디아이 하면은 뭐 유명한 어, 삼 대 뭐 또는 사 대 어, 전기차 배터리 대장주죠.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해서 이제 증권사 리포트가 좀 엇갈린 부분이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국내 증권사는 이제 목표가를 올렸고, 반대로 이제 외국계 이제 뭐 시티은행이었죠. 예, 시티은행 측에서는 뭐 현재 주가보다도 현저히 낮은 어, 목표가를 제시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시기에 좀 혼란이 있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는데, 어, 저 역시도 지금 이 증권사 리포트가 갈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납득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주가의 위치 자체가 제가 뭐 다른 종목들도 이제 보여드리겠지만, 일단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 좀 주가의 위치가 상당히 좀 애매한 위치에 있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위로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에 대한 약간 기로에 있다? 뭐 이런 느낌으로 좀 보고 있는데, 명확하게 지금 좀 오르는 쪽의 무게를 차트적 분석으로는 어, 장담을 할 수가 없고, 반대로 어, 하락을 하겠다라고 어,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차트적 분석 또한 애매한 위치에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뭐 나름 이제 외국계와 국내 증권사 간에 좀 이런 리포트 목표가 제시하는 포지션 자체가 엇갈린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어, 약간 납득이 되는데, 일단 주주들 입장에서는 조금 혼란스러우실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더 한 육 대 사 비율로 좀 긍정적인 부분을 보는 게 하나가 있는데, 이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, 어, 외국계 증권사, 외국계 은행에서는 이제 평가를 할 때에, 리포트를 낼 때에 점유율 하락을 어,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이 약간 좀 속된 말로 페이크가 있는 게, 어, 저희가 현재 이제 맥시멈이 백이라고 가정을 한다면, 백에서 예를 들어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십의 점유, 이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가, 이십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뭐 십오로 낮아진다 라고 하면 이제 뭐 당연히 목표가를 수정하는 게, 밑으로 수정하는 게 맞겠죠. 근데 이 전기차 배터리 이 사업이 어, 지금은 백이지만 나중에 공이 하나 더 붙을 정도의 천으로 성장하는 파이의 시장이라면, 이십에 대한 점유율에서 십오로 낮아졌다는 게 어, 점유율 수치에 대해서 낮아졌겠지만 전체적인 이 매출이나 파이에 대해서는 오히려 증가하는 듯한 효과가 나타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, 어, 여러분들이 투자함에 있어서 좀 신중해야 되고, 좀 더 이제 뭐 무작정 이제 뭐 희망적인 메시지를 갖고 간다기보다 조금 그런 부분을 좀 같이 감안해서 긴 호흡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물론 차트적으로는 아직 뭐 강한 수급이 나온 이후에 뭐 어떤 흐름이 나온다면야 당연히 저 역시 뭐 위로 보는 게 맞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, 일단은 현재 그런 위, 주가적인 위치도 아닐 뿐더러 뭐 증권사 리포트들을 아예 외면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요. 일단 만약에 제가 현재 이 종목을 최근에 진입한 내용이 있다면 저는 한 마, 어, 마이너스, 아, 저 하방 가이드라인으로 한 오십일만 원, 오십일만 천 원 이 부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. 만약에 이게 깨진다면, 어, 손절을 하고 그 뒤에 또 다른 기회를 기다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. 일단 뭐 상승을 할지, 뭐 바로 머리 위에 육십삼만 오천 원이라는 금액을 최근에 한번 부딪히고 밀렸다가 재차 강하게 뭐 뚫고 상승을 할지, 이 부분은 현재 주가의 위치에서는 전혀, 어, 파악이 안 되니까 약간 말 그대로 뭐, 뭐 아니면 도의 위치에, 어, 종가가, 어, 금요일 종가가 마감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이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다음 종목으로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보겠습니다. 상당히 이제 뭐 저 역시도 과거에 이제 조금 비판했던 내용이 좀 있었고요. 어, 상당히 논란이 많은 종목이죠. 현재 뭐 valuation 같은 경우에도 삼성 에스디아이에 비해서 상당히 조금 valuation이 높은, 어, 수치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좀 매매 접근하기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엘지화학에서 이제 분할 상장을 한 이후에 상당히 뭐 외국인들이, 어, 상장한 날 이제 다 팔고 그걸 또 연기금이 다 받아내고 아직까지도 연기금이 꾸준하게 지금 매수하고 있는 그런 포지션으로 알고 있는 기업입니다. 어, 일단 차트적으로 보자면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최근에 흐름들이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사십사만 구천 원, 사십오만 원 이 부분을 이제 파란색 선을 그어놨는데, 이 저항대인데 말 그대로 여기서 이제 올라갈 때 지속적으로 이제 부딪히는 모습들이 보이죠. 그래서 요번에도 뭐 부딪힐 수, 부딪히고 밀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요번에는 이제 뚫고 그 위에 지금 한 사십칠만 원 중반 정도 빨간 선을 그어놓은 이 라인까지 뭐 확인을 하고 재차 조정을 줄 가능성 또한 있습니다. 말 그대로 현재 단기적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.
일단 지금 현재에서 뭐 요만큼 대략적으로 한 육, 칠 퍼센트 정도를 수익을 보고 진입을 하신다면은 가능성은 있겠죠. 사십사만 구천 원을 어떻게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고 그 이상도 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길 테니까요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공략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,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바로 밑에 이제 사십일만 오천 원 요 부근, 이 부분을 이제 어느 정도 지지를 어, 상승하고 지지받아주는 그런 흐름에서의 접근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의 포지션이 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. 물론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앞으로 이제 또 계속적으로 수주를 받고 있고, 그 다음에 영업이익 증가율이 상당히 늘어나는 부분들이 굉장히 고무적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위치에서는 나쁘게 볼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valuation적인 부분은 아직까지는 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 대한 valuation의 이 수치를 산정하기에 조금 어, 신중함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뒤로 놓더라도 현재 주가의 흐름상 저희가 조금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라인은 한 사십일만 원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조금 조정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하방 가이드라인으로는 뭐 사십, 역으로 이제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만약에 뭐, 뭐 금요일이나 목요일 진입하신 분들은 짧게 보시면 사십일만 오천 원 부근을 손절 라인으로 잡으셔도 되고요. 그게 아니라면 뭐 삼십팔만 원, 삼십팔만 천 원 이 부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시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포스코케미칼을 보겠습니다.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파이를 키워나가고 있고 굉장히 좀 괜찮은, 어, 이 기업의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차트는 이제 뭐 과거 대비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지만, 어, 다른 앞에 뭐 삼성 에스디아이와는 좀 다른 그런 위-, 주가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조금 삼성 에스디아이는 조금 뭐 아니면 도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면 포스코케미칼, 포스코케미칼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상승 쪽에 무게를 제가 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포스코케미칼을 보자면, 어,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십삼만 사천 원을 뚫고, 어, 지속적으로 그 가격을 이제 부근에서 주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작은 박스권의 상단에 이제 올려본, 올려놓는 그런 이제 위치이기 때문에 한번, 어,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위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이 짧은 대응을 하실 것 같으면 한 십이만 원, 십이만 오백 원 이 정도 가격을 단기 손절가로 잡고 대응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. 그게 아니라면 저는 이제 하방 가이드라인을 십만 칠천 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십만 칠천 원을 제시해 드리고 이 영역을 분할 매수 영역으로 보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십만 칠천 원이 만약에 깨진다면, 어, 일단 잘랐다가 그 뒤에 다시 뭐 주가가 회복한다든지 좋은 흐름이 나오면 접근하시는 거를 권유드리겠습니다. 어, 그거보다 더 밑에 뭐 구만 원, 구만 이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또 있긴 한데 이 가격까지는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 주가의 흐름이라 보고요.
향후 이제 어떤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 또한 있기 때문에 십만 칠천 원을 하방 가이드라인으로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뭐 대표적인 어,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들을 조금 체크를 해봤는데요. 일단 뭐 재무나 매출 이런 거는 뭐 여러분들이 뭐 더 뭐 아, 어, 찾아보실 수 있는 다양한 채널들이 또 다, 다양한 뉴스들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. 일단 차체 흐름 자체는 제가 뭐 각 종목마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장단점이 있습니다. 어떤 종목은 어떻고 어떤 종목은 이렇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기차 배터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다면 이 종목 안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타점을 잡아서 또 수익을 만들어 보시는 어, 그런 기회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어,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